아스타니아 법국은 팬드래곤과 커티스가 게이시르 제국에 패한 뒤에도 꿋꿋하게 제국의 공세를 막아냈다. 이는 안타리아 대륙 최강이라 할 수 있는 아스타니아 법왕기사단의 견고한 방어 덕분이었다. 에스겔력 천이백칠 년 백팔십 일 다갈 왕국에 아스타니아에서 보낸 전령이 찾아와 제국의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소식을 전했다. 이올린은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성기사단을 이끌고 직접 아스타니아에 가기로 결정했다.
제가 용병대에 들어왔으면 하신다고요?
네. 다갈 용병대라고 여기서는 제법 유명한 용병대인데 저희 성기사단에서 그들을 고용했거든요.
그동안 자네 덕에 성기사단이 여러 차례 위기를 극복하지 않았나. 부담이란 건 알지만 앞으로도 계속 자네가 우리 도와줬으면 하네.
용병대에 들어와 줄 거죠, 형? 제가 형을 고용했으니까요.
아, 그렇긴 하지만
어차피 다갈에 좀 더 있을 생각이었잖아요. 여기 형을 아는 사람이 있나 찾아본다면서요.
그렇긴 했죠.
지에스씨가 다갈 용병대에 들어오면 사실상 군 소속이 되지요. 그럼 민간인은 드나들 수 없는 곳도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당신 기억을 찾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사실 그동안 제 과거에 대한 단서를 전혀 찾지 못해서 이제 그만 포기하려던 참이었는데 여러분 제안도 있고 하니 당분간 더 제 기억을 찾아볼까 합니다. 일단은 용병대에 들어가죠.
그럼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싸워주실 거예요?
왕자님께서 계속 절 고용해 주신다면요.
G S 형이면 언제나 환영이죠. 고마워요, 형.
다들 여기 계셨군요. 아스타니아에서 전령이 도착했습니다.
어, 어서 오시오, 랜담 대장. 마침 잘 됐군. 이쪽은 전에 얘기했던 지에스요. 앞으로 다갈 용병대에 들어오기로 했어. G S, 이쪽은 다갈 용병대의 대장인 랜담일세.
처음 뵙겠습니다. 지에스라고 합니다.
자네가 지에스군. 얘기는 많이 들었네. 안 그래도 실력이 대단하다 그래서 기대 중일세. 앞으로 잘 부탁하네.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나저나 아스타니아에서 갑자기 전령이라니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아스타니아의 제국군 별동대가 대규모로 나타난 모양입니다.
설마 제국이 본격적으로 아스타니아에 침공하려는 걸까요?
아직은 커티스 상황이 불안정해서 제국이 섣불리 아스타니아까지 칠 것 같진 않습니다. 게다가 현재 베라딘의 관심사는 다른 데 있으니까요.
하긴 요즘 제국군이 베라딘의 명령으로 한창 유적을 발굴 중이긴 하죠.
맞습니다. 최근 베라딘이 무슨 목적인지는 몰라도 각지의 유적을 조사하고 있지요. 아스타니아에는 태양의 신전이 있으니 어쩌면 베라딘이 그곳을 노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고 보면 예전에 비프로스트에서도 갑자기 제국군이 나타난 적이 있었죠. 당시 제국군은 유황동굴에 몰래 침입해 그 안에서 뭔가를 찾던 것 같았습니다. 그때는 제국군이 왜 이런 데까지 침입한 걸까 의아했는데 어쩌면 베라딘의 명을 받고 움직인 건지도 모르겠군요.
비프로스트는 중립국인데도 베라딘이 제국군을 파견했단 말인가? 그럼 아스타니아도 위험할 수 있겠군.
베라딘은 아직 전쟁도 끝나지 않았는데 왜 유적 같은 걸 발굴하고 있을까요?
글쎄요. 다만 몇 년 전 베라딘이 에다란 연구소를 만든 후 아수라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제국에서 그렇게 빨리 마장기를 만들어낼 거라곤 상상도 못했지요. 저희도 아직까지 마장기를 자체 제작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유적이나 땅속에서 발굴한 마장기 부품을 찾아내 재구성하는 게 한계지요. 아마 에다도 저희와 별반 다르진 않은 상황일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베라딘은 지금보다 더 강력한 마장기나 병기를 제작할 부품을 찾느라 유적을 발굴하는지도 모릅니다.
하, 예감이 안 좋네요. 이대로 지켜만 봐선 안 되겠어요. 베라딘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분명 우리에게 득이 될 일은 아닐 테니까요.
이번에도 G S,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겠군. 제국이 노리는 게 정말 태양의 신전이라면 탐사에 능한 레인저의 도움이 절실하네.
알겠습니다. 베라딘이라 어떤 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느낌이 안 좋군요.
베라딘은 가장 위험한 적일세. 하지만 그를 상대하는 건 나중 일이고 지금은 당장 아스타니아 상황부터 살펴야겠지.
제가 성기사단을 끌고 아스타니아로 가죠. 법왕 성하를 뵙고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국군과 싸우게 될 테니 다갈 용병대도 함께 파견했으면 하는데 괜찮겠나, 랜담?
물론입니다. 조국이 위험한데 잠자코 있을 수는 없죠. 다갈 용병대를 끌고 아스타니아에 다녀오겠습니다.
부탁하네.
그럼 준비를 마치는 대로 아스타니아로 출발하시죠.
또 번거로운 부탁을 드려 죄송해요.
아닙니다. 어차피 용병대에 들어가기로 한 이상 이번 일은 제 임무입니다.
그러고 보니 라시드가 당신을 형이라 부르던데.
놀라셨겠군요.
조금요. 그래도 라시드가 당신을 잘 따르는 걸 보니 안심이 되긴 해요. 저도 할 일이 많다 보니 예전처럼 라시드를 챙기지 못하니까요.
왕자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 사이 더 어른스러워지셨더군요.
다행이네요. 전 유일한 가족인데도 그 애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정신없이 보냈죠. 남은 삼신기는 어디 있는지, 요즘 제국의 동향은 어떤지 알아볼 게 많았어요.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팬드래건 상황을 생각하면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아요. 차라리 잘된 일인지도요. 팬드래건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허투루 쓸 순 없으니까요.